지금 가장 낮음으로 선택되어 있고 끌 수 있는 건 다 껐습니다. 다 낮음, 끄기 낮음. 그 다음에 해상도는 천육백에 구백, 픽셀은 삼십이 프레임, 삼십이 프레임인가? 프레임은? 아무튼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보시죠. 아우, 끊겨.
너 지금 네가 뭐 하는지 아냐?
응. 우리 주인공께서 오셨군. 뭐하다 이제 와. 배고파서 뒤지는 줄 알았어. 앉아, 먹던 거 마저 먹어야지. 다 먹고 빅터 선생한테 가보자.
마우스 커서로 사람을 거의 찍지도 못할 정도로
깜짝 놀랄 소식 있다면서. 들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가물가물하네.
적응이 안 되고 있어요.
그래도 이번엔 안 까먹었구나. 그래, 이 몸이 아주 새끈한 거리를 하나 구해왔다 이거야.
뭔데?
뭐 졸라게 대박은 아닐 수도 있는데 제안을 하나 받았어. 나름 유명한 놈이 빅스터. 바로 나이트시티.
정확히 무슨 작업?
우리 구세주께
빨리빨리 넘겨서
좋아. 원. 고마워, 제키. 고생했다.
완전 새끈해졌어. 미겔이 차 바깥하고 엔진까지 싹 고쳐놨어.
몰아보면 알겠지.
자, 그럼 밟아볼까?
한번 달려봐야지.
아, 그리고 지금 시야 각도 가장 줄여놓은 상황입니다.
리프트박한테 먼저 가야지.
제가 운전을 한번 해볼게요.
난 달려, 새끼야. 방금 밥 먹었어?
처음에 이거 하자마자 이 감을 완전 못 잡아가지고 사람 치는 바람에 <laughs> 경찰서에서 바로 죽었던 기억이 나네요.
안 그래도 빅톤에 가려고 했.
아, 그러시나.
뭐 거의 뭐 조정은 힘들다고 봐야 됩니다.
예쁘지 않냐?
지금 말 다 끊기는 거 지금 <laughs> 뭐 도저히 컨트롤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 마우스를 이렇게 화면을 돌리는 것도 이런 식으로 되니까 뭘 피할 수가 없어요. 지금 지금 어디 있는 마우스가. <laughs> 아, 정면 좀 보라고. <laughs> 아우 짜증나. 아유, 그냥 두세요. 이렇게 두면 지가 잡힙니다. 어휴, 지나갔다. 제가 뭐 게임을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, 아, 또 사람 치면 안 돼. 이씨, 야, 이씨. 아, 경찰 뜰 것 같은데? 어쨌든 이렇고요. 제 피씨를 잠깐 보여드리면, 나온 지는 꽤 된 제품인데 엠에스아이 제품이고 아이 세븐에 팔 기가, 그 다음에 지포스 엠엑스 백오십 달려있는 제품입니다. 뭐 거의 이 정도라 보시면 돼요. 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